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그 태양의 후예라는 드라마에 나오는 아주 명대사를 한번 영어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태양의 후예는 김은숙 작가가 극본을 쓴 작품이고요. 여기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. 제가 많이 일찍 왔어요. 기다릴 사람이 있다는 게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. 자, 이걸 영어로 어떻게 옮기냐면요. I came very early. 나는 매우 일찍 왔습니다. I came. Come의 과거형이죠. Came. Very, 매우, early, 일찍. It's nice. 좋아요. 자, 뭐가 좋습니까? To have someone, 누군가를 가지고 있다는 건 좋아요. 그런데 to wait for. 자, 이 to wait라는 게 someone을 꾸며주겠죠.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으로 기다릴 누군가가 있다는 것이 좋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이 wait는 for를 쓰는 거죠. 그리고 wait for someone인데 이 someone이 앞으로 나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다시요. I came very early. 제가 많이 일찍 왔어요. It's nice to have someone to wait for. 기다릴 사람이 있다는 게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. 그렇죠? 여러분이 정말 누군가를 사랑하는 사람이 있고 그 사람을 기다릴 수 있다는 거, 이건 정말 행복한 일인 것 같습니다. 누군가를 내가 기다릴 수 있다는 거, 이게 참 행복하죠. 그 누군가는 여러분의 정말 남편이 될 수 있고 아내가 될 수도 있고 남자친구가 될 수도 있고 여자친구가 될 수도 있고 또는 여러분이 정말 좋아하는 뭐 연예인, 가수, 탤런트, 또 아나운서 뭐 여러 사람이 될 수 있겠죠. 그래서 그런 것들 여러분이 알고 이 표현을 알아두시면 상당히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